어서오세요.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? 네, 민달팽님. 오늘 어떤 일로 방문해 주셨나요? 안락한 보금자리를 구하러 오셨다고요? 잘 오셨어요. 저희 샵에서 좋은 등껍질 맞춰서 가신 분들이 정말 많으시거든요. 껍질이 부서져서 오신 분, 작아져서 교체하러 오신 분, 그리고 우리 민달팽님처럼 첫 집을 맞추러 오신 분, 다양한 분들이 많이 방문해 주셨어요. 우리 민달팽님도 튼튼하고 좋은 등껍데기로 맞춰드릴게요. 자, 그럼 먼저 껍데기를 보기 전에 등에 붙어있는 나뭇잎 좀 제거해 드릴게요. 그동안 많이 춥고 힘드셨겠어요. 자, 조심조심 떼어낼게요.
다 됐습니다. 이제 저희 샵에 준비되어 있는 등껍데기 보여드릴게요. 껍데기는 이렇게 여러 가지 사이즈가 있어요. 이건 요즘 트렌드인 미니 사이즈예요. 몸보다 작은 사이즈를 하는 게 포인트인데 우리 민달팽님은 쉴 수 있는 안락한 집을 찾으시는 거니까 이건 안 될 것 같네요. 자, 그 다음 집은 음, 이 집도 역시 안 되겠어요. 너무 작죠?
전시해놨던 큰 사이즈가 하나 있는데 그것도 보여드릴게요. 어머, 완전 딱이에요, 민달팽이. 착용감은 어떠세요? 괜찮으세요? 아, 조금 무거우시죠? 바깥에 오래 전시해놨더니 금세 등딱지에 식물들이 자라나서 그런 것 같아요. 구매하시게 되면 전부 떼어드릴게요. 네. 아, 그럼 이걸로 해드릴까요? 알겠습니다. 지금 껍데기에 흙이랑 돌, 나뭇가지가 많이 뭉쳐있어요. 전부 떼어내고 청소하고 나면 가볍고 반짝반짝한 새 등껍데기가 될 거예요. 그럼 청소할 동안 잠시 그늘 밑에서 쉬고 계세요. 다 되면 알려드릴게요. 자, 그럼 등껍데기에 상처가 나지 않게 조심조심. 먼저 단단한 돌부터.
나뭇가지도 제거하고, 자, 이번엔 위에 있는 식물들. 이 식물들은 새로운 보금자리에 심어줘야겠어요. 조심조심. 이번엔 흙이랑 이끼.
자, 이번엔 브러쉬, 탄산수를 사용해서 이제 등에 장착할 건데요. 우리 민달팽이님은 등껍질을 처음 올리시는 거라 피부에 굳은 살이 생기실 수 있어요. 그걸 방지하기 위해 상추와 오이를 갈아서 만든 보호팩이 있는데 그건 먼저 발라드릴게요.
오이 향기 너무 좋죠? 이 팩이 우리 민달팽님의 등을 보호해드릴 거예요. 시원하시죠? 이대로 오 분 정도 계실게요. 이제 제거하고 등껍질 올려드릴게요. 비가 와도 눈이 와도 끄떡없고 튼튼한 등껍질이에요. 이제 이 등껍질에서 편안하게 푹 쉬세요.
그리고 저희 등껍질은 십 년 동안 무상으로 에이에스 해드려요. 사용하시다가 금가거나 문제 생기면 언제든지 저희 샵으로 방문해주세요. 자, 그럼 오늘 등껍질 비용을 결제해야 되는데, 음, 그동안 고생도 많이 하시고 어렵게 마련한 첫 집이니까 특별히 제가 그냥 선물로 드릴게요. 대신 주변에 소문 좀 많이 내주세요. 아셨죠? 자, 그럼 민달팽님 조심히 들어가세요.